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감기에 걸린 것처럼 목이 칼칼하고 입이 말라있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아마 입을 벌리고 잤기 때문일 겁니다. 사람은 코와 입을 통해 호흡하지만 저마다 호흡하는 방법은 다릅니다. 하지만 어디로 숨을 쉬느냐에 따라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나 우리가 의식적으로 입을 다물 수 없는 수면 중에는 그 차이가 더 심해집니다. 입을 벌리고 자는 이유와 입을 벌리고 잤을 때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입을 벌리고 자는 이유 중 하나는 코질환으로 인해 코로 하는 호흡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축농증이나 아데노이드 비대증, 알레르기성 비염, 코감기 등이 여기에 속하며 이러한 경우는 코가 막혀 있어 공기가 원활하게 지나다니지 못하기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쉴 수밖에 없습니다. 열이 많은 경우에도 입을 벌리고 잘 수 있습니다. 성인보다 아이들이 입을 벌리고 자는 경우가 많은 건 아이들의 신진대사가 더 활발해 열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몸의 열기를 몸 밖으로 배출하기 위해 입을 벌리고 자게 됩니다. 성인의 경우 이러한 이유로 밤늦게 야식을 먹거나 술을 마시고 잤을 경우 입을 벌리고 잘 확률이 높아집니다. 좁은 기도나 비만으로 인해 입을 벌리고 잘 수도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기도가 좁거나 살이 쪄 비만이 되면 기도에도 지방이 쌓여 기도가 좁아지기 때문에 숨을 쉬는 통로가 좁아져 정상적인 호흡이 힘들어지므로 입으로 숨을 쉬게 되고 코를 골기도 합니다.
잠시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입을 벌리고 자는 일이 반복되다 보면 혀가 안으로 말려 기도가 좁아지기 때문에 코골이가 점점 심해지거나 수면 무호흡증을 초래할 수 있으며 밤에 충분히 잤음에도 불구하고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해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해 두통이나 피로를 자주 느끼게 되며 장기적으로는 부정맥, 고혈압, 심장질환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형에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입을 벌리고 자면 턱뼈에 영향을 받게 되며 턱뼈는 얼굴뼈 중 가장 늦게까지 자라기 때문에 어린이나 청소년이 장기간 입을 벌리고 자게 되면 턱뼈 성장에도 영향을 미쳐 턱이 길어지고 입이 돌출되며 위턱과 아래턱이 맞물리지 않아 부정교합이 되는 아데노이드형 얼굴이 되기 쉽습니다.
입을 벌리고 자게 되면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입으로 호흡을 하면 체내에 많은 산소를 전달하기가 어려워 체내 산소 포화도를 떨어뜨리게 되고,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 혈액순환도 어려워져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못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구취 및 치주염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잘 때 침 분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입안이 쉽게 건조해집니다. 그런데 거기에 입을 벌리고 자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더 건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입안이 건조해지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 충치나 치주염이 생기기 쉽고 구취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코와 입의 구조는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본래 호흡을 담당하고 있던 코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많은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 정상적인 호흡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전문의와 상담해 정확한 원인을 찾아 치료해야 합니다.